지난 5월 초 이태원 소재 클럽을 방문한 20대 남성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가운데 7차 감염까지 이어지며 코로나19 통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지역사회 N차 감염으로 이어진 것인데요. 확진자 A씨가 이태원 소재 클럽을 방문한 뒤 직업과 동선을 숨긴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A씨는 무직이라고 진술했으나 직업은 학원 강사로 드러났습니다. 이로 인해 수강생과 학부모 등 여러 명을 거쳐 부천 돌잔치 뷔페식당과 쿠팡 물류센터까지 확산됐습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이태원 클럽 관련 코로나19 확진자는 3일 기준 총 272명입니다. N차 감염 사례가 급증하자 정부와 지자체는 관련 브리핑과 대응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전국 지자체는 대중교통, 노래연습장 등 모두 2만 6천 곳을 점검하고 방역수칙을 위반한 168건에 대해 행정지도를 실시했습니다. 서울시는 유흥시설에 대해 집합 금지 명령을 내렸으며 부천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정부는 고등학생 등교를 일주일씩 연기했고 수도권 지역의 모든 공공부문 다중이용시설 운영을 6월 14일까지 중단하도록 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완전히 극복되지 않은 만큼 경각심을 가지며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등 생활방역 수칙을 잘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